내가 지금 한쪽 캐릭터를 알아.
어?
한쪽 캐릭터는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 퍼포먼스를 본 적이 없어.
오.
굉장히
무반주 댄스가 또 돼?
춤이 굉장히 부드러워. 부드럽게 접근을 하는데 접근해서는 그냥 따다다다다다다 접근해서는 그냥 따다다다다다다.
오, 무반주 댄스, 무반주 댄스.
그럼 호동아, 오프닝을 시작해 볼까?
기억 기억
기억 기억
기억 기억
기억 기억 할래? 리얼 기억 할래?
리얼 기억 리얼 기억
리얼 기억 리얼 기억 에브리바디 리얼 기억
리얼
플레이 리얼 기억
레고 레고 레고.
건드리면 올것 같아 되는지.
딘딘 해봐, 조심해.
홀로그램일 수도 있다. 홀로그램.
만렙인데 저 정도 외모면?
머리도 머리
움직였다, 움직였다.
무반주 댄스를 시작하려나 봐.
안녕, 나는 NCT의 태용이야. 나의 필살기는 텐션을 맡고 있어. 우리끼리 다 같이 하면은 텐션을 올릴 수가 있어.
와, 진짜 만렙이다.
어떻게 하는 거야?
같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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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플레이, 위, 플레이, 위, 위,
위 플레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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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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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에이, 뱀.
위.
어떻게 할래?
그럼 쟤만 사면 되는 거야?
잠깐만, 옆에 있는 친구도.
얘는 일단 좋은데.
네, 좋다. 야, 99렙을 왜 4렙이 만져?
오씨.
움직인다, 움직인다.
로그인했어.
너 캐릭터는 뭐야?
나는 재현이라고 해. 나의 필살기는
재현하는 건가?
목소리지.
어?
목소리.
목소리는 아무 쓸데가 없잖아, 우리가.
I love it when you call me señorita. I wish I could pretend I didn't need you.
와.
더 할까?
근데 여긴 몹들이 말을 잘 안 들어.
그래도 있으면 좋긴 해. 왜냐면 키도 커.
맞아, 맞아.
그리고 둘이 있어야 우리 비주얼이 좀 올라갈 것 같아.
약간 좀 운동신경도 뛰어날 것 같고.
획득하겠습니다.
우리 완전체 위.
아, 그냥 이렇게 획득할 수 있는 거야? 아, 주나보다 이 게임에 필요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우리 다 친구야.
친구야. 아, 우리 친구야? 친구야.
너희들 캐릭터라서 우리의 상황을 잘 모르나 본데 우리는 몇백 년 전에 합창단이었어.
야, 너 머리 그거 몇 풀이니?
몇 풀이냐고?
저거 사고 싶다.
저거 15풀이면 할 수 있어.
15풀인가?
그럼 우리 아이템 샵 잠깐 갔다 올까?
일단 나에겐 아이템이 하나 있어. 시간표지.
어?
오늘.